안녕하세요. 런위드를 통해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7년 동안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무려 4번이나 망했던 쇼핑몰 운영자였고, 지금은 7년 동안 마케터의 일을 병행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디지털 광고 대행사 워디를 운영하고 있는 전승범입니다. 저희 회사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영위하는 비즈니스가 가치롭도록 이라는 슬로건 아래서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를 만나는 고객사 모두 가치롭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 광고 대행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광고들을 설계하고 집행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런 광고들을 하기에 앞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고객의 전환을 높이기 위한 전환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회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전환만 주로 얘기할 겁니다. 많은 초보 마케터와 대표님들께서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바로 전환입니다. 어떻게 해야 전환을 일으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조금 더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강의에 앞서 먼저 전환수에 대한 기본 공식 정도는 여러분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전환수는 유입수 곱하기 전환율입니다. 방문하는 수가 일정하다는 전제하에 어떻게 하면 전환율을 가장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 이것을 저희는 전환 시나리오라 하고, 본 강의의 주된 내용은 전환 시나리오에 대한 얘기를 나눌 것입니다. 전환을 일으키기 위한 그 캠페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기존의 시나리오를 개선하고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전환을 일으키기 위한 행동을 할 때 여러 가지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들은 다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의 영역의 것입니다. 그러나 고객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에 대한 예상은 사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구매 동기나 감정, 이런 상황까지도 모두 설계하는 일들이 전환 시나리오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라면 누구나 자신이 만드는 제품과 서비스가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판매되기를 원할 거예요. 이 과정에서 판매자는 소비자들에게 자신의 제품과 서비스를 인지시키고 경험을 시작시킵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경험과 품질, 그리고 제품이나 경험들을 전달하는 모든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일반 마케터 분들, 그러니까 in-house에 계신 마케터들과 대표님들께서 들으시면 참 좋을 강의라 생각합니다. 이 강의를 들을 분들이라면 아마 마케터나 대표님이실 겁니다. 그리고 모두의 관심은 전환에 있을 겁니다. 매출이 오르지 않을 때, 뾰족한 수가 없을 때, 저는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실은 전환이라는 것을 어떤 특정 분야로 국한시키지 않고 전환에 이르는 모든 각종 변수와 상황에 대한 설계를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과 함께 하고 싶어요. 본 강의를 통해서 전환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함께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